기자수첩 안지영입니다. 오늘은 미스터트롯 쓰리에 대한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이제 준결승 진출자 단 열네 명만 남겨두고 있는데 이 중에 절반, 딱 오십 퍼센트만 탑 세븐, 최종 일곱 명에 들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그 탑 세븐을 예측해볼까 합니다. 자, 저희 올댓스타가 적중률이 높다는 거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익히 알고 계실 겁니다. 앞서 현역가왕 투를 예측을 했는데 그때 박서진, 김준수, 최수호, 진해성, 환희를 먼저 꼽았고요. 그 다음에 김수찬, 에녹, 신승태, 강문경, 신유를 놓고 고민을 했고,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신승태와 강문경을 꼽았습니다. 자, 근데 맨 처음 저희가 꼽은 이 열 명 정확하게 현재 탑 텐입니다. 정확히 맞힌 적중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적중률을 이번에는 미스터트롯 쓰리에 한번 대입해볼까 합니다. 자, 미스터트롯 쓰리는 현재 팔 회까지 방송이 됐습니다. 지난 이월 십삼일 방송 분량의 시청률은 십사 점 구 퍼센트, 순간 시청률은 십오 점 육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팔 회에서는 대망의 대장전이 펼쳐졌는데 뽕가요팀 대장 손빈아, 주주핑의 천록담, 트롯뻥즈의 최재명, 이지훈 남제 이지훈, 용트림의 김용빈, 위대한 춘길단의 춘길이 정말 잔인한 대결을 펼쳤습니다. 준결승을 향한 마지막 관문인 메들리 팀 미션은 일 라운드 팀전 그리고 이 라운드 대장전 점수를 합산을 하는데, 여기서 최종 일 위 팀만이 전원 다음 라운드로 진출을 하고 나머지는 전원 탈락 후보가 되는 거였죠. 자, 주주핑의 대장 천록담, 혜은이의 제삼 한강교를 선곡을 했고 마스터 점수는 천육백 점 만점에 무려 천오백구십일 점, 역대 최고점을 받았습니다. 자, 결국 천록담은 팀 전체를 일 위로 이끌었고 천록담, 유지우, 임찬, 강훈 전원이 준결승 진출에 성공했죠. 나머지는 모두 탈락 후보였는데 이 중에서 손빈아, 최재명, 김용빈, 춘길, 추혁진, 남승민, 홍성호, 박지우, 남궁민, 이지훈 이들이 추가 합격되면서 총 열네 명이 준결승에서 겨루게 됐습니다. 자, 이제 미스터트롯 쓰리 백일 명에서 출발해서 열네 명만 남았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두 명, 탑 세븐에 들만한 두 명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두 명, 제가 볼 때는 우승 후보라 불리는 양강체제, 바로 빈브라더스, 김용빈과 손빈아입니다. 자, 김용빈 같은 경우는 대국민 응원투표에서도 오 주 연속 부동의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고 있죠. 마스터 오디션 애인의 클립이 유튜브 인급동, 인기 급상승 동영상에 오르기도 했고요. 이후 공개되는 모든 노래의 클립이 조회수 상위권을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고운 외모인데 여기서 나오는 강렬한 중저음이 최고의 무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화제성에다가 인기, 게다가 막판에 한 번 더 새로운 모습 보여준다면 충분히 진에 도전할 만한 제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은 손빈아입니다. 손빈아는 트로트 오디션 최초로 진선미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한 최강의 실력자 중 한 명이죠. 이번에 신설된 현역부 X의 멤버였는데 블라인드 오디션으로 실력을 입증을 했습니다. 누군지 모르고 정말 노래만으로 평가를 받았고 거기를 뚫고 나왔다는 거죠. 매 라운드마다 최고의 무대, 최고의 점수를 받으면서 승승장구해왔고요. 그래서 마스터들로부터 트롯의 교과서라는 극찬을 받기도 했죠. 굉장히 파워 넘치는 고음, 그리고 남성적인 저음이 조화를 이루면서 흠잡을 데 없는 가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또 한 명의 탑세븐은 바로 천록담입니다. 천록담은 가수 이정씨죠. 이정씨 같은 경우는 왜 트롯에 도전하게 됐나? 이분이 신장암 투병을 했습니다. 사실 누군가가 암 투병을 한다는 거, 이거는 생사를 오가는 일이기 때문에 자신의 인생에서 굉장히 큰 기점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본인이 트로트를 통해서 새로운 인생을 열고 싶다고 했고 초반부터 좋은 반응을 보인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일 대일 데스매치에서 부른 님의 등불을 계기로 백팔십 도 변신을 했고요. 그때부터 마스터들이 트롯 신이 내렸다, 칼을 갈았다 라는 평가를 내리고 있죠. 그리고 준결승으로 가는 길목에서 제삼 한강교로 진에 올랐는데 제가 주목한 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앞서 여러분 미스터트롯, 미스트롯 시리즈 많이 봐오셨죠? 대장전 일 위는 뭐다? 미스트롯 원의 대장전 일 위 송가인, 미스터트롯 원의 대장전 일 위 임영웅. 즉 대장전 일 위는 실제 진에 굉장히 가까워집니다. 미스터트롯 투에서도 최소가 일 위를 차지했고 결과적으로는 탑 세븐에 포함이 됐죠. 게다가 이정씨 같은 경우는 주주핑 전체를 준결승으로 이끌었기 때문에 여기서 오는 가산점 역시 저는 적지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자, 제가 예상하는 네 번째 탑 세븐은 바로 최재명입니다. 일단 최재명 이십 대입니다. 강렬한 젊음의 에너지를 갖고 있고요. 마스터 오디션에서 쟁쟁한 현역 가수를 제치고 미를 차지했습니다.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훨씬 높다는 거죠. 또 팀 미션에서는 대학부 리더로 활약을 했고 레전드 무대 창귀를 탄생시키면서 진까지 거머쥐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국악을 베이스로 했죠. 대학에서도 국악을 전공을 했고 북을 치면서 고수로서의 역할, 이 고수라는 게 원래 뭐죠? 얼쑤 이런 추임새를 넣어주면서 주변 이들을 계속 북돋아 주잖아요. 실제로 그런 역할을 하면서 다른 팀원들까지 같이 살리는 협동심까지 보여주면서 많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올댓스타가 뽑은 미스터트롯 쓰리 탑 세븐에 진출할 다섯 번째 멤버는 춘길입니다. 일단 춘길, 원래 발라드 가수였죠. 원래 이 발라드 가수라면 보통 부드러운 창법을 갖고 있는데 춘길 씨는 이런 이미지를 점차 뛰어넘고 있습니다. 팀미션 위대한 춘길단이 대표적입니다. 이때 장윤정의 불나비, 나훈아의 아이라에, 태진아의 사랑은 토요일 밤에, 박현빈의 아뜨거를 연이어 불렀는데 기본적으로 불, 불이 주요 화두였고 여기서 과감한 불쇼를 보여줬습니다. 이런 춘길 씨의 모습을 보면서 많은 이들이 와, 춘길 칼 갈았다 이런 평가를 많이 보이기도 했어요. 사실 본인이 출신이 발라드이기 때문에 굉장히 정적인 무대를 많이 보여줬는데 팀 미션에서 퍼포먼스를 가미해도 춘길이 충분히 통할 수 있다는 걸 이미 여러 무대를 통해 입증했다는 겁니다. 자, 그 결과 준결승으로 진출하는 길목에서 미 최종 삼 위에 오르면서 향후 결승 진출에도 청신호를 밝혔습니다. 자, 항상 그렇지만 이때부터 어려워져요. 탑 오 정도까지는 대부분 아이, 그 정도는 나도 생각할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나머지 두 자리가 힘들어요. 왜 힘드냐? 그때부터는 누굴 떨어뜨려야 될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왜냐면 다들 쟁쟁한 실력자이기 때문에 마땅히 떨어질 이유를 찾기 어렵다는 겁니다. 그럼 그 두 명은 누굴까요? 제가 본 여섯 번째 탑 세븐은 바로 추혁진입니다. 추혁진은 원래 아이돌 그룹 출신이죠. 에이션의 멤버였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 정말 꺾이지 않는 인내 아이콘이에요. 왜 그럴까요? 미스터트롯 계속 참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계속 도전을 하는데 이분도 보면 대진운이 나빠요. 이천이십 년 시즌 원에 참여했을 때는 데스매치에서 하필이면 김희재 씨를 만났습니다. 당시 김희재 씨는 최종 탑 세븐에 들 정도의 실력자였죠. 이때 김희재 씨를 만나지 않았다면 추혁진 씨가 이미 일찌감치 탑 세븐이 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번에는 미스터트롯 시즌 투에 참여합니다. 이때도 아쉬웠어요. 마스터 점수는 결승전에서 무려 사 위였어요. 근데 문자 투표에서 순위가 하락을 했습니다. 최종 순위는 구 위. 탑 세븐을 뽑는데 딱 두 걸음 모자랐습니다. 그래서 탑 세븐에 들지 못하고 또 표류를 하게 됐죠. 그랬던 추혁진 씨가 쓰리에 다시금 도전장을 냈습니다. 사실 쉽지 않아요. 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보세요. 시즌 원에서는 데스매치까지 갔습니다. 상대는 김희재였고 다음은 어디? 구 위까지 갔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추혁진 씨가 원래 아이돌 출신이지만 트로트 가수로 전향한 후에는 한 길을 걷고 있습니다. 트로트 외길을 걷고 있어요. 점차 실력이 상승하고 있고 대중적 인지도도 높아졌습니다. 그 결과 저는 이번에 추혁진 씨가 시즌 투에서 약했던 이 대국민 문자 투표 점수까지 상승하면서 탑 세븐에 들 것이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올댓스타가 꼽은 미스터트롯 쓰리의 탑 세븐 마지막 멤버는 바로 누굴까요?
여러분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이분을 꼽았습니다. 박지우. 제가 마지막까지 고심을 했어요. 왜 그럴까요? 사실 대다수 오디션들이요, 실력만으로 줄을 세우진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가수라는 게 노래 실력만으로 평가를 하면은 노래 정석을 하는 보컬 트레이너들이 높은 등수를 차지하겠죠. 근데 그렇지 않죠. 왜 그럴까요? 가수의 인간적인 매력, 그의 사연, 성장서사 이런 게 다 더해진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가 가수로서 그만의 정체성을 갖게 된다는 거죠. 제가 볼 때 박지우는 미스트롯 시즌 투에서 탑 세븐에 올랐던 은가은 씨를 떠올리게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은가은 씨가 뭐였죠? 부활의 아이콘입니다. 실력 좋고 고음 잘 내는데 대진운이 안 좋거나 결정적인 순간에 탈락을 해요. 근데 어떻게 됐죠? 패자 부활전에서 기가 막히게 살아났고 최종적으로 탑 세븐에 들었습니다. 그러면 박지우는 어땠을까요? 일 대일 데스매치에서 하필 우승 후보인 김용빈을 만나 탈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부활을 했고요. 팀 미션에서도 추가 합격, 준결승전도 마찬가지였죠. 박지우 씨에게는 사연도 있습니다. 이분이 에어컨 설치 기사란 직업을 갖고 본인의 속내를 털어놓으면서 초반부터 주목을 받았죠. 가슴 아픈 가정사, 그리고 수준급 노래 실력이 결부되면서 박지우 씨를 응원하는 목소리가 꽤 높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온라인 투표에서도 꾸준하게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죠. 자, 근데 박지우 씨 마지막 결승으로 가는 길목에서는 패자 부활전이 없습니다. 열네 명 중에서 절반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번 준결승에서는 something new, 뭔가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새로운 무언가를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그 무언가가 무엇이 될지 저는 아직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절치부심한 박지우 씨가 그걸 보여주고 최종 탑 세븐에 오를 것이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해볼게요. 올댓스타가 꼽은 미스터트롯 쓰리 탑 세븐 후보는 김용빈, 손빈아, 천록담, 최재명, 춘길, 추혁진, 그리고 박지우입니다. 자, 과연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여러분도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 생각이 동일하시는지, 틀렸다, 말도 안 된다, 여러분만의 생각을 올려주시면요, 나중에 최종 탑 세븐이 결정된 후에 저희가 탑 세븐을 마친 분들의 댓글을 읽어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이름도 한 번씩 언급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